먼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어, 이게 뭐지? 아, 서브웨이 터키입니다. 터키. 서브웨이 터키에다가 이제 오믈렛 추가했고 닭가슴살은 집에서 그냥 넣었고요. 어, 소스는 올리브오일하고 후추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그냥 이제 유튜브 보니까 의사분들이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사골곰탕 육수고요. 어, 맛보니까 소금하고 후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끓인 상태 그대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고등어, 그리고 닭가슴살, 소세지 이렇게 해서.
음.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등어. 음. 아, 고등어 소금 간 많이 돼 있을 텐데. 음. 근데 이번에 산 고등어가 약간 염분이 좀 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먹었을 때 좀 심심하다 해야 되나? 음. 아우. 정말 살기 위해 먹습니다. 살기 위해. 반죽 시작도 서브웨이로 이제. 아우, 잘 있네. 음, 맵찔이라서 음, 할라피뇨만 빼고 먹어요. 할라피뇨.
와우! 자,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칠십이 시간 단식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힘들었던 여정이었습니다. 아, 수고했어. 어, 오늘이 수요일 점심을 먹었거든요. 금요일 점심까지 또다시 사십팔 시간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좀 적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몸무게가 육십이 점 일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뭐 이번 주에 체중 조절을 잘하면 육십일 킬로그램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빨리 오십팔을 달성하고 조금 여유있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할만하긴 한데 힘든 건 힘드네요. 네, 다이어트는 뭐라고? 무조건 단기전입니다. 단기전. 그러면 또 다음 챌린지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어, 사십팔 시간 단식이 끝이 났습니다. 아! 단식 끝이 났고요. 어, 금요일 점심에 제가 일반식 중국집에서 밥을 먹고 이제 지금 일요일 점심입니다. 자, 일요일 보이시나요? 지금이 열두 시 이십칠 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식 깨도록 할 거고요. 어, 식단 간단하게 소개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골 국물이고요. 사골 국물. 이게 저번에 샀을 때는 제가 일 인분짜리가 있어서 샀는데 이번에 마트 가니까 일 인분짜리가 없어졌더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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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가 음, 없어져가지고 일 점 오 인분? 한 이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서브웨이 rotisserie 치킨입니다. 오믈렛 추가했고 닭가슴살은 집에 있는 걸로 추가했습니다. 아메리칸 치즈하고 그리고 올리브오일하고 올리, 올리브오일하고 후추 넣었고요. 제일 좋아하는 고등어구이, 고등어 맛나게 구웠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소세지 준비했습니다. 준비했고 이번에 이거 맛살 두 개까지, 어, 요거 크래미, 생마 형님께서 추천하신 크래미 해가지고 이렇게 식사하고 또 칠십이 시간 단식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물이에요. 네. 자, 일단 사골 국물을 먼저 먹어줘야 됩니다. 간 안 했어요. 네, 그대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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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단식을 하면 정말 좋은 게, 음, 이런 인간의 어떤 원초적인 맛의, 맛으로 돌아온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왜 곰국이나 이런 거 그냥 마시면 밍밍해가지고 소금 넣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로도 간이 세다니까요. 어우. 게살이 아니래요. 근데 명태살이래요. 음, 크렘 좋답니다.
반은 제가 먹고 반은 우리 집 드실 생각입니다. 음! 역시 서브웨이는 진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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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